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오월의 말일 오월 삼십일일 토요일입니다. 어, 즐거운 주말 휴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어, 지하철 일 호선과 오 호선이 같이 교차하는 역이죠. 어, 신길역에서 어, 도보로 약 한 오 분 내외 정도 걸리는 곳에 위치한 아주 깨끗하고 한 신축, 어, 근생주택, 근린생활시설과 주택인 경매물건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월세를 받기 원하시는 분들, 노후에 월세 받으면서 생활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물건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이천이십사 타경의 천칠십팔 호입니다. 어, 칠월 삼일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신길동 구십칠 번지 오십삼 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이십팔억 구천백삼십칠만 이천이백팔십 원이고요. 현재는 한 번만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팔십 퍼센트인 이십삼억 천삼백구만 팔천 원이 어, 최저가격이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이백오십일 제곱미터 약 칠십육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사백사십육 점 영오 제곱미터 약 백삼십오 평 정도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건축된 신축 근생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공법 분석을 해보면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가로구역별 최고높이 제한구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어, 사백십사만 삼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 조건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건물의 정확한 용도를 말씀드리면 일 층에서 삼 층까지는 일, 이, 삼 층은 다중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사 층, 오 층은 근린생활시설의 사무소라고 되어 있다는 것 여러분들에게, 에, 알려드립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은 이제 여의도고요. 어, 여기 여의도 샛강이 되겠죠. 올림픽 대로가 있겠고요. 네, 이곳은 이제 대방역, 이것이 신길역 일 호선, 신길역 오 호선 이렇게 해서 환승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신길역 어, 일 호선 일 번 출구에서 도보로 약 한 오 분 내외쯤 걸어, 어, 걸리는 곳에 위치해 있다. 그래서 로케이션이 아주 아주 좋죠. 여의도의 바로 건너편이고요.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성사진으로 보면 이렇죠. 네, 이렇게 되어 있는 곳에 위치해 있는 물건입니다. 바로, 어, 옆에는 큰 대형 교회가 있네요. 신길교회가 있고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아래쪽으로는, 어, 대로가 있죠. 영도, 영등포로, 그리고 이곳이 이제 바로 신길 삼거리가 있습니다. road view를 통해서 볼, 보실까요? 네, road view를 통해서 보면 주변은 이렇게, 어, 저층, 음, 다가구 주택, 다, 뭐 이런 주택들이 있고요. 오늘 추천해 드린 물건은 네, 좀 내려가서 볼까요? 앞쪽으로 이제 신길교회가 아주 대형, 대형 교회가 있네요. 바로 이 물건이 되겠죠. 어, 외벽에 노란색 계열의 석재 판석 마감으로 되어 있죠. 아주 아주 깔끔합니다. 이 주택입니다. 네, 일, 이, 삼 층은 다중주택, 위에 층은 근생사무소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일, 이, 삼 층은 네, 그리고 두 개 층은 다 근생사무소 이렇게 되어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네, 신축된 물건이라서 아주 아주 깔끔하죠. 네, 주위도 비슷한 물건이 되어 있는데 아주 아주 밝은 물건, 밝은 건물, 주위를 밝게 해주는 건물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방금 전에 road view에서 봤던 물건이죠. 네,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렇죠? 네, 주변 환경의 모습입니다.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바로 옆에 측면 벽에서 본 모습이죠. 작은 골목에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것은 이제 옥탑이 되겠죠. 옥탑도 깔끔합니다. 네, 들어가는 main entrance가 되겠네요. 네, 내부의 이제 모습이죠. 내부의 어, 벽체도 이렇게 타일 마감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전체적으로 긴 부지에 긴 형태의 어, 근생주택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신길역 일 호선과 오 호선의 환승역입니다. 신길역에 위치한, 어, 근생주택 경매물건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